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안에 숨겨진 엄청난 힘, 바로 동기부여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살면서 무언가를 시작하기가 어렵거나 꾸준히 해나가기가 힘들 때가 많죠? 그럴 때마다 우리는 동기부여가 안 되라고 말하곤 합니다. 하지만 동기부여는 단순히 밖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내면에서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 그럼 지금부터 내 안의 불꽃을 활활 타오르게 할 동기부여의 숨겨진 힘과 그 불꽃을 깨우는 방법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작은 성공 경험 만들기입니다. 거창한 목표를 세우고 시작하기도 전에 지치는 대신 아주 작고 쉬운 목표부터 시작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매일 아침 5분 스트레칭하기, 하루에 물 한 잔 더 마시기처럼 아주 작은 목표를 설정하고 그걸 성공했을 때 스스로에게 칭찬과 보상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작은 성공들이 쌓이면 자신감이 붙고 더 큰 목표에도 도전할 수 있는 용기가 생겨납니다. 마치 눈덩이를 굴리듯이 작은 성공이 점점 더 큰 동기부여로 이어지는 거죠. 두 번째 방법은 나만의 이유 찾기입니다. 왜 이 일을 해야 하는지, 이 일을 통해 무엇을 얻고 싶은지에 대한 명확한 이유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남들이 하니까 해야만 하니까가 아니라 나 자신에게 정말 중요한 이유를 찾아야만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다이어트를 해야 한다가 아니라 건강하게 오래 살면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싶다처럼 자신만의 스토리가 담긴 이유를 찾아보세요. 세 번째 방법은 긍정적인 환경 만들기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응원과 지지는 동기부여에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긍정적이고 격려를 아끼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부정적인 생각이나 불평불만을 늘어놓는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영감을 주는 책을 읽거나 강연을 듣고 아름다운 자연을 감상하는 등 긍정적인 자극을 주는 환경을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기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성장하는 과정은 우리에게 끊임없는 동기부여를 제공합니다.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새로운 기술을 익히면서 우리는 스스로의 가능성을 발견하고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책을 읽거나 온라인 강의를 듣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배움을 즐겨보세요. 자, 오늘은 이렇게 우리 안에 숨겨진 동기부여의 힘과 그 불꽃을 깨우는 네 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작은 성공 경험 만들기, 나만의 이유 찾기, 긍정적인 환경 만들기, 그리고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기. 이 네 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여러분 안의 불꽃은 활활 타오르게 될 것이고 어떤 어려움도 이겨내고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을 겁니다. 오늘부터 당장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빛나는 미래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